안녕하세요. 쏘쿨극장의 소리 내어 읽거나 눈을 감고 듣기 코너입니다. 흔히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라는 말이 있습니다만, 최근 나이 마흔에 새로운 길을 찾아 나선 어떤 선비에 관한 이야기를 읽었는데 글이 좋기에 소개 올립니다. 조선시대 마흔이면 요즈음 나이로는 거의 예순쯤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은 글로 보답하겠습니다.
옛날 호남의 영광 고을에 채씨성을 가진 어떤 선비가 살고 있었다. 그는 글 공부를 업으로 삼고 결혼도 미룬 채 평생 유학의 경전 공부에 매진했으나 과거 시험에 매번 낙방해서 그렇게 원하던 탕건을 쓰지 못하고 백두를 벗어날 수 없었다. 낙심한 그는 쓸데없는 곳에 인생을 낭비했다고 여겼고 자기의 인생을 실패한 삶이라고 생각했다. 채선비는 마흔이 다 돼서야 결혼했고 늦게 자식을 하나 보게 되었는데 그래서인지는 몰라도 아들에게는 애당초 글을 가르치지 않았다. 아들에게 바라는 것이란 아프지 않게 잘 자라서 대나 끊어지지 않았으면 하는 것뿐이었다. 그런데 채선비는 외아들이 채 다 자라기도 전에 그만 세상을 떠나고 말았다. 아들 채생은 배운 것은 없어 무식했지만 예절 바른 데다 염치 차릴 줄 아는 착한 사람이었다. 태생이 양반이었고 별다른 욕심도 없는 데다 살림도 비교적 넉넉한 편이라 부친과는 달리 일찍 결혼해서는 아들, 딸까지 여러 명 낳고 이럭저럭 무탈하게 집안을 꾸려나갔다. 선친의 뜻을 받들어 아들들도 모두 글 공부를 시키지 않고 들판에 나가 머슴들하고 같이 일하게 했을 뿐 아니라 자기 자신도 상사람들과 같이 팔을 걷어붙이고 직접 농사를 지었다. 하루는 막내 아들이 시무룩한 얼굴로 사랑에 들어오더니 채생에게 물었다.
아버지, 이 문장이 무슨 뜻인가요?
아들이 채생에게 보인 것은 천불생무록지인 지불장 무명지초라는 문장이었다. 이것은 하늘은 녹봉 없는 사람을 내지 않고 땅은 이름 없는 풀을 기르지 않는다 라는 말이니 사람이든 동물이든 심지어 길가에 굴러다니는 돌멩이 하나도 모두 존재할 만한 이유가 있어서 이 세상에 있다는 뜻이 된다. 약간 다르게 해석한다면 세상의 모든 사람이 적어도 자기 먹을 것은 가지고 태어난다는 뜻도 된다.
무늬만 양반이지 일자무식인 채생이 그 뜻을 알 리가 있나. 하지만 모른다는 소리는 못하고 되려 역정을 냈다.
이까짓 아무짝에도 쓸데없는 것은 무얼 하려고 가지고 다니느냐.
마을 아이 중에 하나가 저에게 물었습니다. 서당 훈장님이 숙제로 내주었는데 제가 양반이니까 잘 알 것이라면서 뜻을 풀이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알지 못해서 무척 창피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께 여쭙는 것입니다.
얼버무려 내보내느라고 진땀을 쏟았는데 그 다음부터는 막내가 쳐다볼 때마다 영 거북스러웠다.
어느 날 고을의 이정이 채생을 찾아와 관가의 통문을 내놓으며 무슨 내용인지 보아달라고 부탁했다. 채생은 한참 들여다보는 시늉을 하다가 모르겠노라고 도로 내주었다. 이정은 입을 삐죽 내밀었다. 대문을 나서자마자 채생 들으라는 듯 험한 말을 입에서 내뿜었다.
명색이 선비라는 게 글자 하나 못 뜯어보다니 설마 했더니 소문대로 개돼지만도 못한 양반이로구나.
그 말을 들은 채생은 너무 부끄럽고 분하여 말 한마디 못하였다. 이때 채생의 나이 40이었는데 며칠 후가 장손의 6번째 생일이었다. 며칠 후 채생은 옆구리에 사략 첫 권을 끼고 서당 훈장을 찾아가 가르쳐달라고 청하였다. 훈장이 채생을 보더니 놀라워하면서 물었다.
그대 나이가 지금 몇이기에 이제야 이걸 배우려 하오.
때가 늦기는 하였으나 크게 원하는 것은 없습니다. 글자를 읽고 그저 뜻이나 알면 다행이겠습니다. 제발 가르쳐만 주십시오.
훈장은 사략의 첫 줄을 가리킨 다음 문장을 읽고 아울러 글자의 뜻까지 일러주었다. 채생은 읽고는 그 자리에서 까맣게 잊어버리곤 하였다. 또 가르치면 또 잊어버렸다. 훈장은 참다 못하여 마침내 화를 내고 말았다.
내 재주로는 당신을 가르칠 수 없소이다.
채생은 일어나 절을 하며 다시 가르쳐달라고 간절히 부탁하였다. 온종일 애를 써서 겨우 글의 뜻을 깨쳐서는 집으로 돌아갔다. 그 뒤 사흘이 지나서야 다시 찾아오니 훈장이 괴이하게 여겨 물었다.
왜 이렇게 늦었소?
잊어버릴까봐 걱정되어 외우느라고 늦었습니다.
몇 번이나 읽었소?
한번 외우는데 녹두 한 알씩을 놓았더니 그저 녹두 서대밖에 안 되었습니다.
앞서 배운 것을 다 외워 바치자 훈장은 다음 글을 가르쳤다. 이번에는 제법 곧잘 읽더니 다음 날 또 찾아왔다.
이번에는 녹두를 얼마나 놓았소?
반대로 줄었습니다.
그 뒤부터는 공부가 날로 늘었다. 지성을 기울여 공부하니 물리가 저절로 트였기 때문이다. 사략 반권을 읽으니 이제는 물리가 환해져 마저 다 읽는데 얼마 걸리지 않았다. 계속하여 자치통감을 전부 외우고 사서삼경까지 횡안이 꿰뚫게 되었다. 7년 동안 글을 읽어 사서의 어려운 대목을 강론하는 시험에 합격하여 진사가 되고 그 뒤 5년을 더 공부하여 식년시에 합격하였다. 바로 등용되어 어떤 고을의 원으로 나가게 되었는데 공부를 시작한 지 12년째 되는 해였다. 이때 채생의 나이는 52이었는데 때마침 장손이 혼인하여 증손자가 태어났다. 임지로 가기 전에 채생이 고을 이정의 집을 찾아가니 그는 이미 죽고 아들이 있으므로 그를 불러놓고 말하였다.
내 아버지가 나를 욕하지 않았더라면 내가 어찌 오늘처럼 되었겠느냐. 그 은혜가 실로 크다.
채생은 그 아들을 데리고 부임지로 가서 잘 대접하고 집으로 돌려보낼 적에는 관의 공금이 아닌 자기 돈으로 고을의 특산품을 사서 보냈다. 채생은 늦은 나이에 목민관이 되었지만 길지 않은 벼슬을 사는 동안 늘 백성의 무게를 몸으로 느끼려고 애썼다. 그는 백성의 생활을 면밀하게 관찰한 다음 백성의 고충을 해결해주려 항상 노력하였다. 그래서인지 그가 벼슬을 살고 다른 곳으로 옮길 때면 고을의 백성들이 모두 거리로 쏟아져 나와 울었다고 한다. 이렇게 본다면 배움은 어떤 배움이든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라는 세간의 말이 그렇게 틀린 말인 것 같지는 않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용어 풀어 올리겠습니다. 백두는 탕건을 쓰지 못하였다는 뜻으로 지체는 높으나 벼슬하지 못한 사람을 비유적으로 이르던 말입니다. 탕건은 예전에 벼슬아치가 갓 아래 받쳐 쓰던 관의 하나입니다. 사람들이 흔히 감투라고 부르는 모자입니다. 이정은 조선시대의 지방 행정조직의 최말단인 마을의 책임자입니다. 조선 후기에 들어서서는 낮은 신분의 사람들이 이정으로 임명되기도 하였습니다. 이 글에서 등장하는 이정은 상민인 것 같아 아마 조선 후기의 인물인 것 같습니다. 사략은 1357년 고려에서 시중 이제현이 제15대 숙종 때까지의 역사를 편년체로 기술한 역사서입니다. 현재 전하지 않습니다. 물리는 사물의 이치를 깨달아 아는 힘을 말합니다.
자치통감은 11세기 중국 북송의 정치가 사마광이 주도하여 편찬한 편년체 역사서입니다. 자치통감이라는 제목은 다스림에 도움이 되고 역대를 통하여 거울이 되는 책이란 뜻입니다. 사서삼경에서 사서는 논어, 맹자, 대학, 중용을 말하고 삼경은 시경, 서경, 역경을 말합니다. 경서는 옛 성현들이 유교의 사상과 교리를 써놓은 책, 즉 사서삼경 등을 말합니다. 식년시는 조선시대 3년마다 정기적으로 시행된 과거입니다. 비정규 과거로는 알성시가 있습니다. 참고문헌 및 자료 출처 풀어올리겠습니다. 편자미상의 조선시대 저작물 기문총화가 모본입니다. 임매 등이 쓰고 김세민 선생이 옮긴 책 내시의 아내 중 40살에 공부를 시작한 채생을 빌렸습니다. 명심보감, 성심편을 참고했습니다. 한국민족문화 대백과사전, 한국학중앙연구원, 국립중앙박물관 그리고 서울역사박물관의 기사와 사진을 빌렸습니다. 또 위키백과와 나무위키의 기사와 사진도 참고했습니다. 조선시대 화가 김홍도, 김준근, 김득신 그리고 안중식의 그림 몇 점을 빌렸습니다. 또 123RF, 핀터레스트, 픽스타 그리고 게티 이미지뱅크의 사진도 빌렸습니다. 쏘쿨극장은 일주일에 3번, 매주 화요일, 목요일, 그리고 토요일 오전 10시에 이야기를 올립니다. 안녕히 계셔요. 고맙습니다.